네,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경기를 멋지게 역전승하신 별사탕님과 2번 타자 어셈블님인데 일단은 세로 방향 나왔네요. 그리고 별사탕님이 똑같은 자리 걸렸어요. 뭐 세로 방향이 나왔고 이렇게 정신 차려라 컴퓨터야. 얘가 더워서 그런가? CPU 점유율이 계속 올라가네요. 이거 왜 이러지? 일단은 이것저것 좀 꺼봐야겠네요. 일단은 세로 방향이 나왔어요. 아, 두 분 동갑이신가요? 제가 클랜분들 나이를 다 알지는 못해서 저랑 동갑인 분이만 기억을 하고 있어서. 예, 아무튼 일단 세로 방향이 나왔고요. 10, 11을 잠깐만. 어? 아, 파일론이 어딨나 지금 찾고 있었는데 제가 센터에 지금 지었네요. 북부전에서 센터 구구 이거 잘 안 하거든요? 아, 센터 구구가 아, 가로 방향 정찰하고 짓는 건가요? 제가 센터 구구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아, 동갑은 사탕님하고 스타리스님이 동갑이에요? 아, 이거 형님들끼리 대전해서 사탕님이 이겼네요. 예. 어, 이거 센터 구구 푸전에서 제가, 아, 푸전뿐만 아니라 저는 센터 구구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투혼에서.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이게 뭐 전문가님들이 알려주실 텐데. 엄청. <laughs> 오, 풋물이 세졌다고. 센터 구구가 아니라 엄청 느린 게이트라고. 근데 어세블님도 지금 투 게이트를 지었기 때문에 오, 이거 그렇게 빠르지 않고요. 그리고 위협적이지도 않아요, 사실. 근데 이게 이거 안 먹힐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좀 냉정하게 말했을 때. 예, 그러니까요. 예, 짤막이라고 저도, 예, 드림님하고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안 들켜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질럿 안 나가거든요. 이게 10, 12 할 때는 그 정찰이 되고 나가거든요, 보통. 3질러일 때 나가거든요. 어쩌면 스타일이. 20초 느리다고. 아, 여기저기서 이제 또 제보가 들어오고 있죠. 아, 상대 투게이트를 보자마자 좌절할 것 같거든요. 예. 이게 원게이트를 가더라도 이게 근데 가스네요. 이건 변수? 아, 변수라고 해도 이제 3질러까지 붙거든요. 예. 변수가 없죠. 이렇게 되면 또.
아, 봤죠 이제? 봤으면은 이제 뭐 크게 위협되는 게 없다는 걸 알 거거든요. 아하, 이거 여기서 이길 방법이 있나요? 이거는 아니 제가 아까 뭐 다 이겼다는 거를 갖다가 역전하셨기 때문에 뭐 말은 차마 못하겠는데, 예, 또 반대로 갈까 봐. 잠깐만. 이거 3대 4거든요 일단은 지금? 근데 4대 4 됐네요. 예. 자, 컨트롤로 이거를 잠깐 렉 하필 중요한 순간에 렉이라뇨? 예. 포지? 여기 캐논 짓고 지금 농성하겠다는 뜻인가요? 정찰 probe가 잡혔기 때문에 한 명 나가야죠, probe가. 아, 이게 dragoon 두 기만 나오면 끝거든요, 그냥? dragoon이 빠를지 캐논이 빠를지 뻔하긴 한데 이게 어셈블리 입장에서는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이쪽에 캐논을 지으면은 내려오는데 조금 힘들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위협적일 것 같지는 않거든요. 아니 너무 앞에 짓는데요? 이거는 dragoon에 닿지 않나요? 아니다, 언덕 쪽에 이제 zealot은 더 많거든요, 별사탕님이. dragoon을 찍었기 때문에. 3게이트 올라가고 있고요. 아, 캐논을 또 여기다 짓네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캐논이 있기 때문에. 오, 이거 어쩌면 좋네요, 이거. 배터리. 일단 zealot 숫자는 많기 때문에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오, 잠깐, zealot 숫자는 많기 때문에. 오, 요, 4dragoon 나와야죠? dragoon 이어서 나와야죠? 예, dragoon이 4dragoon 나오면 막죠, 이거는. 예. 제 생각에 정찰 probe가 잡히지 않았고 캐논으로 조금 더 농성을 했다면은 시간을 조금 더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지는 못했고 이거는 뭐, 예, 끝났죠. 예. 예, 배터리 캐논이었으면 가능성이 있었을 것 같은데 드림님 말씀대로 뭐 pylon 위치도 너무 좀 앞쪽에 있었고 정찰 probe가 안 잡힌 상태에서 좀 빨리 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게이트웨이가 깨지면은 뭐 더 이상 뭐 미래는 없겠죠. 예. 여기 pylon만 깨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언덕에서 한 번 더 지금 캐논 짓고 농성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사실 아까 경기보다 더 불리해요. 이거 게이트웨이는 깰 필요 없죠. 아, 깨고 가나요? 예, 깨고 가도 되죠.
로보틱스 올라가고 있고, 아, 코어를 지었어야 되는데 캐논이 완성, 아, 저기 깨지기 전에 코어를 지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코어를 지어야죠. 예, 역시 쉽게 가지 않네요. 구닥 리그는. 예, 뭐 올질 이런 거 없죠. 아까와 거의 비슷한데, 아, 아까와 비슷하지 않죠. 아까보다 더 불리하죠. 정확히는. 이거 참 어렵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역전 나오기가 매우 어렵고요. 뭐 어셈블리 입장에서는 들어가지 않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들어가네요, 그냥? 아, 그냥 들어가나요? 그냥, 아, 그냥 유리할 때 지금 끝내버리겠다라는 것 같군요. 강하네요. 잘하네요. 빠른 진행 감사합니다. 예, 근데 3캐논이라 3캐논 조금 빡세요. 예. 아, 샘블님을 다룰 거라고. 아, 또 이제 또 신뢰 역시 주장의 품격을 보여주고 계시는 스타일스님. 아까 못했다기보다는 별사탕님이 너무 잘하셨어요. 투리버 컨을 너무 잘해가지고 어그로를 너무 많이 끌어서 드라군들이 딜로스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셔틀에 뭐 때리고 이러면서 거기서 확 꺾였고, 사실은 여기서 지금 농성하는 게 가장 좋았어요. 못 내려오게. 뭐 어차피 그러면 할 수 있는 거는 셔틀 리버밖에 없기 때문에 뭐 pylon 지으면서 시야를 다 확보했기 때문에 셔틀 리버가 그렇게 무섭진 않았거든요. 뭐 그래서 아예 그렇게 했다면 좀 말려 죽일 수 있었는데 상대를. 뭐 일단 결론적으로는 별사탕님이 너무 잘하셨다라는 거. 한 번 더 뿜뽑기. 이거는 아, 다크. 다크는 이미 대비가, 예, 그렇죠. 옵저버터리가 있기 때문에 다 대비가 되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럴 때 그냥 최소한의 dragoon만 남겨놓고 아예 캐논으로 그냥 지으면서 수비를 해요. 워낙 유리하기 때문에. 상대가 앞마당이 없다는 가정을 하고 상대 앞마당은 절대 주지 않습니다. 여기에 지금 병력들을 배치해 놓으면 상대 병력이 내려오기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푸푸전에서는. 그래서 예, 지금은 다크, 이게 만약에 다크 템플러가 아니라 하이 템플러라면 조금 더 다른 변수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다크 템플러가 아니라 하이 템플러라면. 가로질럿과 하이 템플러라면 뽕 뽑기 했을 때 한 번 변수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근데 다크 템플러라는 변수는 없어요.
<laughs> 드림님 대장이랑 마지막에 출격하신다고. 다크? 아, 다크면 미래가 없어요. 예, 지금 옵저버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면 미래가 없습니다. 예. 유일한 변수는 하이템플러였거든요. 그러니까 발업질럿과 하이템플러라면은 온리드라군에 조금 강력하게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옵저버도 나왔고, 예, 이거는 병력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 어셈블님이 이긴 것 같아요, 이번 경기는. <laughs> 예, 또 채팅창에서 열심히, 예, 또 장외 대전을 하고 계시는 수재님과 드림팀. 예, 일단은 게이트웨이가 많고 발업질럿이 병력 있기 때문에 밀어낼 수는 한번 밀어낼 수는 있지 않을까요? 예, 그렇진 않나요? 예, 그렇지도 않네요. 예. 이건 뭐, 예. 아까 그 다크 3마리가 아니라 바로 뭐 storm up을 해주고 templar를 한 두세 개만 모았다면 조금 변수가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제 변수 없죠. 예, 뭐 GG?